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웨국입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찍고 있죠 여러분. 하, 이 영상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하, 요새 인터넷에서 확인해보면, 특히 영어 구글에서 확인해보면 요새 우울한 외국 사람, 특히 총각들 한국에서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뭐 레딧이랑 다른 포럼 이렇게 확인해보면은 여자친구 없는 남자들, 특히 젊은 사람들 한국에 와서 계획 없이 여기 잠깐 일하다가 다시 자기 나라에 가서 한국에 대한 비판이랑 한국에 대한 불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외국 사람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고 싶으니까 여러분이랑 바로 시작해봅시다. 후아!
오빠, 빨리 답장해줘잉.
자 여러분, 구글에서 쉽게 검색해 보시면 요새 외국인들, 특히 유럽이랑 미국, 자기 나라에서 살고 막 아, 좀 안되겠다, 친구 좀 없다, 아, 학교 졸업했는데 근데 어떤 일을 할까 말까, 다시 부모님이랑 같이 살까 말까, 독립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 우울하는 분들, 친구 없는 분들, 미래 없는 분들, 극단적으로 말하면 내일 없는 사람들, 인터넷에서 미친 듯이 이렇게 검색해보고 갑자기 와, 중국, 일본, 한국에서 살면서 돈 벌 수 있다고? 친구도 만나고 어 이십사 시간 문화 얼마나 재밌을까? 와, 한국에 가자 해가지고 그 외국 사람들은 한국에 가서 결국에 한국에서 난리 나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 이 외국 사람들은 자기 나라에서 편하게 자기 부모님 집에서 살고 돈 없어도 괜찮다, 뭐 굳이 외국에서 가야 되나? 여러분, 당연히 아니죠. 이 외국 사람들은 <laughs> 외국에 가는 거 필요 없는데, 근데 자기 나라에서 엄청 우울하고 다른 거 경험해보고 싶어서 한국에 오는 거잖아요. 딱 여기서 문제 생기는 거예요. 한국에 계획 없이 왔으니까 여기에서 자기 나라처럼 우울하고 한국의 관습, 한국의 문화, 한국어 안 배우고 여기에서 불만만 내세우는 이런 외국 사람들 너무 싫습니다. 일단 인터넷에서 이런 외국 사람들 꽉 차 있어요. 이런 사람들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그 사람들은 계획 없이 우울한 상태로 가-, 한국에 와서 어차피 한국어 배울 생각 없고, 어차피 한국 문화 배울 생각 없고, 어차피 여기에서 관습 배울 생각이 없으면서 그냥 자기 나라 친구끼리 놀고 영어만 얘기하고, 아니면 자기 나라 언어만 말하고 영어 가르치든가 번역하든가 어떤 주방에서 일하든가, 한국 문화랑 나라 어울리고 싶지 않아서 갑자기 어? 자기 나라에서 우울했는데 근데 한국에 와서도 우울한다. 그래서 한국 사람의 탓입니다. 한국 탓입니다. 한국인들은 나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이런 나쁜 글 되게 많이 올렸거든요. 얼마 전에 유명하게 레딧에서 어떤 여자 한국에 영어 가르치러 왔어요. 그 한국에서 도착하자마자 영어 가르치는 걸 시작했어요.
한국어 배울 생각도 없고 한국 문화도 관심 없었는데 아무 새로운 나라 가서 뭘 경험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한국에 영어 가르치러 왔어요. 그러면은 한국에서 거의 일 년 동안 가르치러 왔는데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가가지고 한국인들은 무뚝뚝하고 한국인들은 심심하다, 한국인들은 저를만 쳐다보고 있다, 엄청 자세한 글 하나 있었는데 그 여자가 한번 지하철 타고 있었는데 자기 친구들끼리랑 물론 미국인 친구끼리 지하철에서 얘기하고 있었다. 엄청 큰 소리로 영어로 소리 지르면서 술 취한 상태로 자기 친구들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아저씨, 아줌마, 다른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쳐다보면서 도대체 뭐 하고 있냐? 왜 이렇게 시끄럽게 굴고 있냐? 여기서 뭐 하냐? 계속 그런 눈빛으로 그 사람들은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여자 올린 글에서 한국에서 성희롱 엄청 심하다. 와, 아저씨들, 와, 남자들 내 엉덩이 계속 계속 보고 있다. 와, 내 가슴 계속 보고 있다. 야, 진짜 미친 사람들 나를 계속 왜 쳐다보고 있냐. 미쳤어. 나 한국에서 딱 일 년 동안 있었는데 여기 열심히 돈도 벌고 세금도 내는데 이 미친 사람들 계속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게 뭐 하는 거야 진짜. 딱 이런 느낌으로 영어로 자기의 생각 표시했는데 댓글 단 사람들은 다 위로해주면서 동의했습니다. 다들 그냥 같은 외국 사람끼리 이렇게 한국에 대한 불만 계속 있었다. 그래서 저는 이 올린 글 보면서 미국에서 편하게 살고 있었는데 부모님의 집에서 살고 일하기도 필요 없고 거기에서 우울했는데 우울한 상태로 한국에 와서 여기에서 관습, 언어, 문화 배우고 싶지 않으면서 여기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 사람들은 너는 지하철 타면서 영어로 큰 소리로 말하고 있는 게 왜 쳐다보고 있는지 궁금하냐고요? 말이 되는 건가요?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사람 진짜 많습니다. 짧게 한국에서 있다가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인터넷에서 한국에 대한 나쁜 거 많이 쓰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도 한국에 와서 친구 만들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 이태원, 홍대, 강남에 그런 체인점 바 설바라고 하거든요. 그 여자가 거기 갔는데 물론 외국 사람 되게 많은데 근데 그 여자가 뭐 어차피 한국에 왔으니까 한국인 친구 만들고 싶다. 그래서 계속 한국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시도했는데 근데 영어로 말했으니까 그 사람들은 다 한국 사람이었는데 한국어로 대답했는데 그 여자가 답답해져가지고 왜 한국인들은 계속 나한테 한국어로 그 대답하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제일 유명한 언어가 영어인데 아니 누가 봐도 나는 백인인데 그냥 조금 배려감 있게 나한테 좀 영어로 말하면 안 될까? 그 사람들은 다 한국 사람인데 뭐 어렸을 때부터 영어 배운 적 없냐? 무식하고 교육 없는 나라냐? 계속 이렇게 불만 치면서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읽으면서 웃었어요. 이런 사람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돼요 진짜. 그쵸 여러분?
와, 진짜 너무 열받았어요. 그 한국에 왔으면 한국어 배워야 되잖아요. 아무리 이거 좀 개방적이고 외국 사람이 많은 바에 가도 한국에서 있는 시민들은 다 영어 할 줄 아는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다. 한국에 와서 한국어 배워야 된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장기적으로 어떤 새로운 나라에 갔을 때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미국, 캐- 캐나다 상관없이 그 나라에 갔을 때 뭐 길거리에서 걷다가 여러분 한국어로 물어보고 그럼 대답은 한국어로 바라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 나라에 갔으면 기본적인 대화법 배워야 돼요. 기본적인 관습 배워야 돼요. 이런 기본적인 능력인데 이 여자가 이런 거 이해를 못하면서 불만하는 게 뭐냐? 그 여자가 불만 아니라 다른 외국 사람들 다 이렇게 불만하면서 동의하면서 위로해줬어요. 아니 진짜 말도 안 돼요. 이런 사람 왜 있어요? 진짜 그냥 자기 나라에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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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나라에서 있으면 되든가 왜 한국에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 여자도 자기 나라에서 우울했는데 한국에 와서 이 우울함 해결할 줄 알았는데 근데 일 년 뒤에 오히려 한국 때문에 더 우울해졌다고. 한국 때문에 더 우울해졌다고요? 응? 당연히 한국에 와서 한국어 안 배우고 한국 문화도 안 배우고 한국 나라 관심 없으면서 여기 친구 사귈 수 없고 한국에 대한 일 불만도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인들은 자기를 어떻게 대했는지 불만도 있으니까 물론 불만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기 나라에서 우울했었으면 한국에 와서 뭐 그거 한국에서 해결이 될 거예요? 당연히 해결 안 되겠죠. 자기 스스로 어떻게 이런 우울감 극복할 수 있는지 자기만 알 수 있는데 뭐 무슨 한국 때문에, 무슨 한국 사람 때문에, 무슨 한국에서 있는 일자리 때문에 더 우울해졌다고. 이런 외국 사람들 진짜 많아지고 있어요, 한국에서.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이런 사람 몇 명 지금 만난 적이 있는데 계속 한국에 대한 불만이 있는데 근데 근데 솔직히 그 사람들은 거울에 비친 모습 본 적 있나요? 지들은 한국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한국에 와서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말도 안 돼요, 진짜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뉴스랑 이런 올린 글 개인적으로 좀 슬퍼지는 거예요. 이런 나쁜 말이랑 이런 나쁜 불만 약간 다른 좋은 외국 사람들 헷갈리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아 진짜 한국에 그만 왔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여기 안 오고 자기 나라에서 자기 문제들은 다 해결하고 한국에 멀쩡한 상태로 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여러분 혹시 동의하는 건가요? 아니면 동의하지 않은 건가요? like도 하고 구독도 하고 그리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다음에 보시죠, 여러분. 후아! 야!